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시장에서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바로 테슬라 모델 Y가 노르웨이에서 다시 일 위 자리를 꿰찼다는 건데요. 삼월에만 천 대 넘게 등록되면서 폭스바겐 아이디 버즈를 두 배 이상 앞섰다고 합니다. 대체 어떤 매력이 있길래 이런 성과를 낸 걸까요? 함께 알아볼게요. 노르웨이는 전기차 천국으로 불릴 만큼 전기차 보급률이 높은 나라죠. 여기서 테슬라 모델 Y가 삼월에 천 대 넘게 등록되며 이 위인 폭스바겐 아이디버즈의 사백여 대를 압도했어요. 엘빌스타티스틱이라는 노르웨이 전기차 통계 사이트에 따르면 올해 누적 등록 대수도 이천삼십이 대로 일 위. 이건 새로 출시된 모델 Y의 인기를 제대로 보여주는 숫자예요. 사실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최근 논란의 중심에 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델 Y가 이렇게 사랑받는 건 디자인과 성능이 소비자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뜻이겠죠. 그럼 모델 Y의 어떤 점이 이렇게 인기를 끌었을까요? 일단 모델 Y는 테슬라의 글로벌 판매를 이끄는 주력 차종이에요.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로 기록됐고요. 일론 머스크는 최근 사내 회의에서 모델 Y는 올해도 세계 일 위가 될 것이라고 자신있게 말했어요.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모델 Y는 더 나은 배터리 효율과 세련된 디자인이 강점이라고 해요. 게다가 노르웨이처럼 추운 날씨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니 현지 소비자들에게 딱 맞는 선택이었던 거죠. 테슬라 모델 Y의 노르웨이 일 위 탈환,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인기는 역시 제품력이 뒷받침된 결과겠죠. 여러분은 모델 Y의 성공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